플레이할게요.
어!
안 다치게.
자, 해봅시다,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재밌게, 재밌게, 건강하게.
나이스.
바짝, 바짝, 못 돌게. 이거 돌았잖아.
나이스 됐다. 오른쪽 뛰어주고.
Good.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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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위치 봐주고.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앞에서 압박하면 키퍼를 받아 그때 한 명이 살짝 압박 수비랑 계속 여기는 저희가 앞에서 저희가 두 명 있을 때 저기서 압박하면은 키퍼가 뛰다가 가운데 송강이 다시 내려와요.
오!
못 털어요.
오,
오, 까비.
좋다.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한 명 가줘. 오케이. 이봐, 이봐.
잡아, 잡아, 희범이 형, 잡아.
가운데, 가운데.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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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희범이 형, 가, 가, 가. 해, 해.
몸부터 가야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앞에, 앞에, 앞에 있잖아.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있잖아.
야, 내려와, 내려와. 뭐야, 이거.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
가자, 가자. 오케이. 됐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한 명, 한 명 가줘.
말하면서 말하면서
한 명 가줘. 강원이 가줘. 오케이.
에이, 가지마, 가지마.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오케이.
동진이가 올라와야 돼. 동진아, 너가 올라와야 돼. 너가 올라와야 된다고. 강원이가 내리고. 헤이! 뭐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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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비 한 명씩 빈다. 이럴 때 여기 옆에 가줘야 되는 거야. 맞지?
저희가 사람을 보고 같이 따라가야 되니까.
합의 가줘.
형 옆에 있어요, 옆에.
오케이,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바짝, 강원이 바짝, 거기서.
강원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동진이 형 가야 돼.
동진이 올리라니까 더. 올려. 알았다.
아, 좋아, 좋아.
예, 성우.
Nice keep, nice keep.
키퍼 좋아, 키퍼 좋아. 승원 천천히 해.
우리 움직여주자 좀만 더.
예. 동진이 더 벌려, 벌려, 벌려. 더 벌려야 돼. 이거 다 난다. 형 거야, 형 거. 불러.
형, 형, 아, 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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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해.
불러, 불러.
어.
예. 예.
아.
아, 야, 이거 수비해줘야 돼, 그럼. 수비해줘야 돼. 오른쪽.
어, 동진이 형 수비 좋아.
와.
Nice nice.
한 명 나가, 한 명.
아, 키퍼 나이스. 아.
우. 믿을만한.
줘야 돼, 줘야 돼.
너무 길다.
우리 거 우리 거.
한 명 가줘, 한 명 가줘. 용진 가운데.
오!
어우.
우리 키퍼 말고 앞에 필드 사람들도 말 좀 해야 될 것 같아. 말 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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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예. 다시 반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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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용진이 또 벌리고, 또 벌리고. 용진이 형, 여기, 여기. 사이드.
나이스.
키퍼, 키퍼.
아,
자, 벌려줘.
말하면서 콜 해줘야 돼, 콜 해줘야 돼.
자, 말하면서 힘들어도.
벌려있으면.
동진이 형 나이스.
아, 나이스 동진이.
오케이. 아, 역구물이야?
나이스, 나이스. 잘 쳤다, 잘 쳤다.
몇 구모야?
나이스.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다시 만들자. 우리 말해, 말해. 우리 서로 위치 잡아주고. 전국 노래자랑보다 더 시끄럽게.
됐어, 같이 올려, 올려.
남이 저기 안 돼요.
오!
아, 왜 잘렸니?
왜야,
재밌었는데.
네, 다시 이제 끝, 끝, 끝났어, 끝났어.
내려오고 내려오고 슬슬 내려오고.
이제 내리자, 내리자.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둘이다. 그렇지. 이범명 나이스.
오케이, 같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죽어, 죽어, 죽어!
내려와줘야 돼, 다시 동진이 형.
자, 수비해.
안 돼.
문제네.
오! 까비, 까비, 까비!
가야 돼. 올라간 사람 없잖아. 해.
동진이 형, 사람, 사람.
5분, 5분, 5분.
6경기 되겠네. 지금 저희가 말을 너무 안 해요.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노골, 노골, 노골.
수비에서도 벌리면 말해줘야 돼.
까비, 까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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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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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까비!
저희 힘들어도 말 좀 할게요.
말 많이, 말 많이, 말 많이.
힘들어도 말 좀.
예. 한 명 뛰어간다, 뒤에!
수비 좋아. 동진이 수비 좋아요.
뒤 조심해, 뒤 있다, 뒤 있다, 뒤 있다!
오케이, 이범 좋아.
아, 나이스. 좋아.
강원 좋아.
잘했다. 오른쪽 벌려주고.
이범 형 있다.
나이스.
아, 까비. 수비, 수비, 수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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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힘들어도.
가운데 조심. 한명 가야 돼.
와!
태현아, 안 게임 줘.
네.
까비, 까비!
키퍼? 아, 예. 아, 올 에이스.
형,
아, 그럼 밖에서 봐야 되는데. <laughs>
나이스.
형이 뒤에서 말해주는 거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현이 형이 키퍼할 때 뒤에서 다 가리고. 원래 제가
좋아, 좋아, 좋아.
이번!
나이스 게임, 나이스 게임!
아깝다.
동현이 빠르게.
이범이 형 나이스. 승우 나이스, 승우 나이스. 강원이 좋았어.
저
이범이 형 나이스.
원래 고등학생 발도 못 뻗었으면 형이 형
자, 자, 만들자. 한 골 넣자, 한 골 넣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백코트. 야, 두 명 뭐해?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오케이, 수비 나이스.
지금 내려와야 된다. 지금이라도 내려와야 된다.
내려와,
빨리 와.
지금이라도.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서, 내려와서.
힘들어도 힘들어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한 명 가줘, 한 명 가줘. 오케이.
아, 방금 급하게 너무 많이.
봐줘.
오케이.
헤이, 가운데.
됐어. 다시.
한 골만 넣자, 한 골 넣자.
강원 없어, 다시. 뒤에, 뒤에.
뒤로 줘, 뒤로 줘.
나이스.
Nice.
반대, 반대.
이런 공간이
반대, 반대.
오케이, 승우야, 가자.
이런 걸 활용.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잠깐요.
야, 좀만 더 뛰자.
화이팅 화이팅.
같이 하자.
말하면서 말하면서
오케이.
가.
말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가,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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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천천히. 오케이, 수비 좋아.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수비 좋아.
준비.
강원 천천히 해, 천천히. 앞에 희범이 형 있어.
강원아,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오케이. 야, 좋아.
아.
괜찮아?
뒷구르.
동진이 형 나이스.
아, 바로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됐다.
아!
아, 밟은 거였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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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끄러진 줄 알았어.
이수.
밟고 그 다음 미끄러진. 아, 오케이.
2분 남았다 2분.
야, 좀만 힘내자, 힘내자. 한 골만 넣자.
화이팅 화이팅. 말하면서 다 힘드니까 다 같이 말하면서.
아니야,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우리 안 힘들어.
한번 나와, 한번 나와, 한번 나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렇지. 아, 천천히, 천천히.
아.
집중해, 집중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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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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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보고.
강원 괜찮아.
옆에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앞으로 가세요.
아깝다. 공격이.
야, 이거 지금 커버했는데. 바짝 가줘, 바짝 가줘. 사람 봐.
쏘리.
오케이.
좋아, 희범 좋아, 희범 좋아.
오케이. 같이.
아, 좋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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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계속 해봐, 해봐. 좋아, 용진 좋아, 용진 좋아.
됐어, 됐어. 오케이.
승우 가. 뒤에 조심하고.
승우야, 승우야, 너다.
아,
나이스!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오케이.
나갔어, 나갔어.
받아줘.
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좋았다. 아, 희범이 형 좋았다.
괜찮아, 괜찮아. 한 골 넣자.
좋아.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번, 승.
같이 가자, 같이, 다 같이.
형, 뒤에, 뒤에, 뒤에. 어휴, 나이스.
하나만 해봅시다.
같이, 같이, 다 같이, 같이, 같이 올라가야 되겠다, 같이.
다 힘들어, 다 힘들어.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야, 세 명 뭐해?
가자, 가자, 가자.
야, 세 명. 고개, 야, 고개 들어. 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야. 고개 들어, 빨리 내려와, 뭐해?
이 고개 들어 내가 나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힘들 때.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힘들어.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아니, 야, 끝내지 말고 넣어야지, 야.
거리 만들어.
끝내면 안 되지. 오케이.
막공이야, 막공이야, 가자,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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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가고, 야, 가자! 가자, 야! 아!